여러분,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십니까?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또 세 인격, 세 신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트리니티 삼위일체라고 그래요. 아버지 하나님, 아들 하나님, 예수님, 성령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도 세 인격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위일체라고 하는데 아버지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만들고 이 땅의 통치권을 아담에게 맡기셨는데 아담이 마귀의 말을 듣고 선악과를 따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고 사망과 저주와 심판이 오게 되었습니다. 불순종으로 사람은 죽게 되고 저주받아서 땀을 흘려야 먹고 살 수 있고 어느 순간에는 무신론자가 되어가지고 우상숭배자가 되어가지고 하나님이 계신지 안 계신지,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면 우리 인생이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고 무엇하는 인생인지 몰라요. 첫 번째 아담은 실패했지만 하나님께서 두 번째 아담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왔습니다. 예수님은 영입니다. 하나님은 영이라서 몸이 필요 없어요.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 영이시라서 몸이 필요 없지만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왔습니다. 처녀의 몸을 빌려서 우리 사람하고 똑같이 됐어요. 근데 남자로서 씨를 받은 거 아닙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인류 아담의 원죄에서 상관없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인류를 구원하러 오실 때에 아담은 범죄에서 사람을 사망에 이르겠지만 예수님은 순종해서 사람들을 의에 이르게 합니다. 아담은 죄를 지어서 사망을 불러왔지만 예수님은 자신의 목숨을 십자가의 대속물로 내놔서 희생제물이 됐습니다. 속량이 됐고 속전이 됐습니다. 대속물이 됐습니다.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모든 죄가 사해집니다. 아담의 원죄, 우리의 모든 죄가 다 용서받기 때문에 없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에 구원을 얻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말고는 다른 구원이 없어요. 예수님 말고는 다른 구원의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우리의 완전한 구원이 되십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믿고 알고 따르고 섬기세요. 성령의 인도를 받으세요. 성경을 펼쳐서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십시오. 하나님 말씀을 읽으십시오. 가까운 교회로 가십시오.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십시오. 예수님에게 구하고 찾고 문을 두드리십시오. 우리 인생이 승리하게 됩니다.